멈춰라! 활을 거두어라.
공주님.
활을 거두라는데도!
무슨 일인지 추적을 하지 않습니다. 어서 가십시오.
선생님! 선생님! 대체 쫓지 않고 못 들어가는 것이냐?
공주님께서 멈추라.
안 됩니다, 공주님. 대하차께서, 대하차께서 저들에게 끌려가고 계십니다.
어면 들켰단 말이냐?
그것이 아니오라. 화살을 맞으셨습니다. 아유, 하늘재 사람인 줄 알고 데려가고 있는 것이옵니다.
안 된다!
출혈이 너무 큽니다. 살아야 해, 살아야 해. 아무래도 가망이 없어 보입니다. 두고 가십시오.
안 됩니다. 십 년을 같이 보낸 하늘채 식구입니다. 업해 주십시오.
다시 쫓아오고 있습니다.
예?
제가 있는 곳을 알고 계시죠?
예.
자, 자, 얼른 모시고 떠나거라.
예.
모두 오신 거죠? 아이고, 다행이다.
아니요, 장인은 기루 데려간다고 병사들하고 하늘재로 뛰어들어갔잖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기루야, 정신 차려. 이제 곧이야, 이제 곧. 정신 차려, 기루야.
아유, 안 됩니다. 목라수 박사님은 어떻게 하든 안전하게 모시라는 명이 있었습니다. 먼저 떠나십시오.
안 돼요.
박사님, 여기는 제가 남아 데리고 가겠습니다. 먼저 떠나십시오.
안 돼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잘못된 거 아니야?
그러게 말이야. 아무래도 그때가 생각나서.
얘 와, 그냥.
어, 와, 와요!
와!
와! 와! 여기!
박사님! 박사님!
빨리 떠날 준비를 해요!
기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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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출발하게. 뭐 하는가?
대체 어찌 된 거야? 네가 여기 어떻게 왔어? 저 병사들은 뭐야?
이분께서 전이성 전투에 참가하셔서 위사자평을 구하고 아좌태자를 이기게 하는데 큰 공을 세우셨습니다. 아니, 어떻게 장이가? 역시 내 동무야.
어? 아, 장이가 어떻게? 아니, 장이. 장이 있었다. 세상에 어떻게 그래?
잘하셨습니다. 살아계신 것도 잘하셨고 목라수 박사님을 모시고 간 것도 잘하셨습니다. 분명 자신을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야명주의 비밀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참으로 오랜만이로구나.
폐하, 폐하.
너희들이 신라에 들어가 어찌 살았는지 들었다. 그것으로 너의 충성심은 모두 밝혀진 것이다.
성은이 망극하여이다.
듣거라. 예. 이후로 어느 누구도 십 년 전의 일을 입에 담지 말거라. 다시 입에 담는 자가 있다면 그것은 나에 대한 불충이며 불경으로 다스리겠다. 예.
그동안 박사가 죄 없이 고생한 세월을 생각하면 미안할 뿐이다.
아니옵니다, 전하.
이렇게 궁에서 다시 박사를 만나게 되니 정말 천군만마를 얻은 듯하구나. 이제 다시 태학사의 수장이 되어 황제의 직속 기관으로서 태학사의 기능을 다시 살려주시오. 기술로 다시 백제를 일으켜주고 각 분야에 쓸 수 있는 인재를 배출해 주시오. 그것만이 폐하의 권위를 바로 세우는 길이오.
미력이나마 사력을 다하겠나이다.
너무 괘념치 마시옵소서. 비록 목라수가 돌아왔다고는 하나 태학사는 이미 십 년 전의 태학사가 아닙니다. 박사 삼인회의 수장부터 기술사회의 수장까지 모두 우리 사람으로 차 있습니다. 목라수가 정권을 휘두르던 그때가 아닙니다.
연감의 아들은 아직도 나타나지 않았다더냐?
예, 나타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사람을 계속 붙여두거라.
어서 오십시오.
아테코치 기술사.
예, 모진 기술사님 어서 오십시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닙니다. 저희야 뭐.
아, 아닙니다. 먼 타국에서도 경무를 쉬지 않으시고 태학사가 어려울 때마다 도와주신 것을 어찌 모르겠습니까?
살려주셔야 합니다.
이곳은 태학사다. 나 아니라도 뛰어난 의술을 가진 자들이 있고 약재 또한 훌륭하니 너무 걱정하지 말거라.
예, 부탁드립니다.
태학사의 수장이라. 내가 다시 태학사의 수장이라.
누가 내 허락도 없이 내 방에 들어왔지?
부역의 상자평의 여식이신
예, 박사님. 어린 시절 태학사에서 박사님께 왕족 교육을 받았던 우영입니다.
우영 박사님!
왜 그러시오?
목라수 박사님께서 여기 계셨군요. 전 그, 그 말씀을 전하려고. 그럼 두 분이서 말씀 나누십시오.
박사시라면?
예, 저는 그 이후로 계속 경물에 관심을 가져 박사가 되었습니다. 하여 지금 태학사의 수장을 맡고 있습니다.
예?
박사님의 가르침 덕분이지요.
왕족이 태학사의 수장이라. 그것도 부역의 상자평의 여식이.
여기 뭔데 이렇게 숫자가 작아?
여긴 어린 황족들이 공부하는 데야.
그래?
어, 그래서 유학동에서 실력이 뛰어난 애들을 뽑아 황족들과 같이 교육을 시켜 서로 견주며 실력을 늘리라고.
이곳 유학동을 거치면 모두 훈련공이 되는 거야?
아니지, 이 사람아. 여덟 살이 지나면 아홉 살에서 열네 살까지는 학공, 열다섯 살에서 열여덟 살까지는 훈련공이라 그래서 우리가 하늘재에서 한 것처럼 경학, 역학, 예학, 과학 등 이론 분야 죽어라 배우고 또 남은 시간에는 도제식으로 공방마다 돌면서 죽어라 배우... 아!
어, 왜 그래? 왜 그래, 은진아?
왜 그래? 이런데 뭐가 좋다고 또 온 거지?
왜 뭐야?
그래, 놀랬잖아.
아니야, 우리 다시 생각해야 돼. 여기 사람 죽이는 데야. 나 갈래. 나 다시 갈래.
야, 우린 이제 그런 훈련공이 아니라고.
아, 맞다, 그렇지. 우리도 이제 관직을 받지?
아, 맞아. 그렇구나. 하늘재랑 태학사랑 다른 게 그거지? 나도 이제 극우, 진무, 좌군 뭐든 관직을 받겠구나.
그게 무슨 소리야? 관직을 받다니? 태학사는 관직을 맡지 못하잖아.
에이, 그건 박사만 그런 거고.
자기 전문 분야에 맞춰서 그쪽 관직을 겸하게 돼.
고맙다. 그래도 난 아쉽구나. 난 내가 네 어미와 이루지 못한 연모의 꿈을 너는 이루기를 바랬는데 같이 떠났던 그 여인은 어찌 된 것이냐?
대체 죽었는지 살았는지 아직 알 수도 없습니다. 만약 화살을 맞은 몸으로 죽기라도 했다면은 죽기라도 했다면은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춘추 미령하시다 하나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쫓지 말라는 명을 내리실 수가 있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공주님, 폐하께서 납시셨습니다.
이벌찬은 여기 어인 일이요?
예, 저는 백제병의 갑작스런 출현으로 백제로 끌려간 대하찬 김도함의 일을 의논하려고.
다 알고 왔다. 너는 왜 하늘재에 갔으며 쫓겠다 하는 신라병은 왜 멈추라 했는가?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공주님께서는 그곳에 가신 적이 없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벌찬 그대의 사병의 입에서 나왔어.
이, 아니, 그것은...
사실대로 말해라. 대체 그곳은 왜 갔으며 왜 쫓지 못하게 하였는가?
아니옵니다, 폐하. 공주님께서는 대하찬을 만나러 가셨을 뿐 쫓지 말라는 명을 내리신 적은 없습니다.
이벌찬의 말이 사실이냐? 사실이냐니까?
예, 사실입니다.
선화의 시녀와 측근 영환 호위무사를 잡아 조사하도록 하라.
예.
눈치 볼 것 없다. 말하라.
저는 모릅니다. 저는.
너는 폐하의 시종이 아니냐?
예, 공주님.
헌데 초기는 어디 가고 네가 여기 있느냐?
그것은 모르옵고 당분간 이곳을 맡으라 명을 받았습니다.
뭐라? 당분간?
정말 선화가 그곳에 갔으며 쫓지 말라는 명령을 내렸다는 것이요?
예, 선화공주의 힘을 없앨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안 그래도 요즘 선화공주께서 부쩍 나란 일에 관심을 보이셔서 불편하던 차에. 무슨 일이냐?
폐하께서 선화공주님의 측근 여관과 시종 등을 잡아들이시는 것 같습니다.
뭐라고?
모두들 쉬쉬하고 있으나 아무래도 무슨 조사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알아내거라.
안 됩니다.
문을 열어라. 나는 공주다.
안 됩니다, 공주님. 공주님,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공주님. 공주님, 안 됩니다.
어서 풀지 못할까?
내 명이다. 목숨을 거둬도 좋다. 얘기할 때까지 계속하라. 예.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말은 하늘재의 백제인에게 마음을 주었고 그자가 죽을까 보내주었다.
예.
대하천 김도암이 가는 것을 뻔히 보면서도 백제 신규와 목라수가 그냥 가는 것을 뻔히 보면서도
예.
내 오늘 너를 당장에!
폐하, 폐하 고정하시옵소서. 폐하의 여식이옵니다. 공주이옵니다. 폐하, 차라리 저를, 저를 죽여주시옵소서. 폐하.
여봐라, 아무도 없냐? 이 아이를 당장 가두라. 내 눈앞에 보이지 않도록 독방에 가두고 문을 단단히 잠그라. 저를 얼마나 이뻐했는데 내가 이럴 수가 있다니.
네가 웬일이냐?
무슨 일이시옵니까, 폐하? 안색이 좋지 않으십니다.
지금은 내 몸이 좋지 않으니 다른 날 다시 들르라.
예. 폐하의 진노로 보아 작은 일이 아니야. 알아내게. 위성공의 사병이 김수함의 사병을 안다 하였으니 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대로 알아내.
예, 백제로 갔던 아이는 돌아왔느냐?
하늘재는 무사히 태학사로 들어갔고
도화미는?
도련님은 아직 의식불명 상태라 하옵니다.
뭐라? 의식불명?
그나마 다행인 것은 하늘재 사람들이 도련님을 살리려 백방으로 노력하고 있다 하옵니다.
어째 이런 일이.
이번엔 제가 가서 회복되시는 대로 무사히 모시고 오겠습니다.
무슨 일이냐?
아무래도 이상합니다.
이상하다니?
선화공주님께서 아무래도 끌려가시는 듯 했습니다.
뭐라?
서동공, 저는 괜찮습니다. 대하찬, 미안하네.
괜찮지? 오래 누워있어 욕창이 생기면 안 되니 불편한 데 있으면 얘기해.
얘기 들었어. 날 끝까지 데려왔다면서.
그야 너도 그렇게 했을 거잖아.
어쨌든 고맙다.
아직도 수나라 종이의 개발법을 알아내지 못한 것에 대해 추궁이 심하시네. 종이 공방 외에 다른 공방도 모두 협조하여 빠른 시간 안에 개발토록 하게.
예.
벌써 시작을 하신 겁니까? 우리는 연락을 받지 못해 이제 알았습니다.
그래, 그러니 우리에게도 비밀공방에 출입세를 주게. 들어갈 수가 없으니 의약재를 확인할 수가 없네.
그것이...
왜요?
적국인 신라에서 십 년을 계시다 왔습니다. 그동안 어찌 사셨는지 확인되지 않은 상황에서 비밀 공방의 출입세를 바로 드릴 수는 없다는 결론입니다.
지금 우리를 의심하는 겁니까?
비록 태자 전하의 명으로 드리긴 했으나 태학사는 태학사의 체계가 있다는 것을 아시지 않습니까?
뭐라고요?
누라고!
범루야, 왜 그래? 참어. 송구합니다.
고의한 놈 같으니라고.
왜 그래?
아니, 저것들이 우리를 무시해도 유분수지.
우리 취조받은 것 같아요.
아이씨, 그건 또 무슨 소리야?
부모는 누구며 원래 태학사 사람도 아닌데 하늘재는 어떻게 가게 됐는지 뭐 그런 거 묻는데.
그게 영 무슨 추국당하는 것 같았어요.
당분간 공방 배치도 안 해준대.
아니, 이것들이 도대체...
아니, 아니 범로야, 너는 웃어야 얼굴이 좋다.
무슨 일이냐?
이거 하늘재에서 만들어서 엄마한테 칭찬받은 거잖아.
헌데
오자마자 잘 보이려고 올렸는데 오늘 보니 저 기술사 이름으로 똑같은 것이 올려져 있고 저 기술사가 점수도 올라갔잖아.
내가 증보한 백제 신기입니다.
이 백제 신기가 누구의 것입니까?
누구의 것이냐니요?
이는 분명 박사님 개인의 것이 아닙니다. 백제 황실의 것이지요.
물론 그렇습니다만 태학사에 위기가 생기면 수장인 내가 챙기도록 돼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태자전하의 힘을 믿고 수장을 하시겠다면 내어드리겠습니다. 허나 저희 박사 삼인회의 박사 삼인과 나머지 박사들 모두 반대입니다. 허니 거취는 알아서 하십시오.
박사님이 수장이 아니라는 게 사실이에요?
너희들도 들었느냐?
이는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 얘기들 들으셨어요?
박사님이 수장이 아니시란 얘기 말이냐?
아니, 그게 아니라 박사님이 어디를 자청하셨는지 들었냐고.
어디를 자청하시다니?
박사님!
어찌하여 일하는 시각에 이리들 몰려다니는 것이냐? 어서들 가거라.
이것들을 그냥...
아니, 범노야! 범노야! 아자 태자 전하께 고하십시오. 그런 일을 하라 태자 전하께서 부르신 겁니다. 헌데 어찌하여 박사님은 스스로 물러나시는 겁니까?
장이 말이 맞습니다. 태학사를 바로잡을 분은 박사님밖에 없습니다. 물러서시면 안 됩니다.
무슨 이유를 대서 수장을 안 시키려나 궁금했는데 너답다.
저는 태학사의 원칙대로 했을 뿐입니다.
목라수 같은 사람에게 가장 약한 것이 원칙이지. 너는 그걸 안 걸 테고.
목라수는 물론이고 하늘재가 발을 붙이지 못하게 해야 한다. 안 그러면 위험해져.
대체 지금 뭐 하는 것인가?
태자 전하.
내 명으로 다시 수장으로 올릴 것이다. 그리 알거라.
안 됩니다, 태자 전하.
안 되다니, 안 되다니.
태학사의 수장은 폐하라 하시더라도 함부로 명하시지 않는 자리입니다. 박사 삼인에 의해 만장일치가 있어야 되는 자리입니다.
고치면 돼. 뜯어 고치면.
안 됩니다, 전하. 저들과 똑같은 방법을 쓰시면 안 됩니다. 저는 절대 그렇게는 수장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너라도 태자전하께 말씀드려야 해.
그래, 맞아. 이건 내가 부당하게 당해서가 아니야. 내가 씩씩거리고 있으니까 어린 훈련공 하나가 충고랍시고 하는 말이 원래 그렇대.
뭔데?
원래라니?
어느 순간부터 부여선의 사람들이 태학사로 들어왔고 그때부터 은연중에 기술상납이 이루어진다는 거야.
기술 상납이라니?
그래, 그게 뭐야?
자기가 만든 걸 부여선 사람이 만든 것처럼 올리는 거지. 뭐? 그래야 빨리 박사나 기술사가 되지.
아니, 그럼 만든 사람은?
나처럼 괜히 모르고 떠들다가는 쫓겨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 사람이 뒤를 봐준다는 거야.
어, 세상에, 말도 안 돼. 어떻게 그런 일이.
이번에도 잘하였다.
감사합니다.
이제 한두 개만 더 하면 내가 박사가 될 듯하구나. 수고들 하거라.
아니 이놈이!
어르신, 이 흑푸계 어르신이 만드신 거죠? 이 흑푸계 어르신이 생각해내신 거죠?
미친놈!
아버님이 걱정이 크실 텐데 어떻게든 연락을 취해야 할 텐데.
저기요, 여기가 기로 박사님이 계신 곳인가요?
그래, 누구냐? 누구냐?
저는 심부름으로 온 유학동 아이입니다.
심부름이라면?
어떤 분께서 박사님이 깨어나시면 혼자 계실 때 이것만 전해드리면 된다 하였습니다.
알았다.
하면 저는...
구산입니다. 충분히 몸이 나으시거든 장터 여각으로 오십시오. 무리하지 마시고 지금은 몸을 회복하는 것만 생각하십시오.
태학사가 이런 곳일 줄은 꿈에도 몰랐어.
내 말이 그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도 고사시키려는 거야. 자기네 뜻에 따르지 않을 테니까.
박사님도 실망스러워. 어떻게 그렇게 쉽게 포기하실 수가 있어?
태자 전하께 미력이나마 힘을 보태드리겠다 했습니다.
들었다. 힘을 가지고 싶다고 했던 것도.
그것이 틀렸습니까? 그것이 마음에 안 드십니까?
아니다. 힘이란 것 나도 가지고 싶다.
헌데 왜 그러십니까? 왜 주어진 힘도 행사하려 하지 않으십니까? 원칙에 어긋나서요?
원칙에 어긋난 건 그들이지 내가 아니다.
헌데요. 헌데 왜 물러나 계십니까? 지금 태자 전하께는 누구보다 박사님이 필요합니다. 박사님께서 제대로 된 태학사를 만들어주기만 바라십니다. 헌데 왜 이러고 계십니까? 이유를 가르쳐 주십시오. 괜찮지?
들으니 태학사가 다들 편치 않은 것 같더구나.
어, 편치 않아. 박사님도 마음에 안 들어.
빨리 일어나. 네가 일어나서 백제를 위해 일해.
그 여인은 잊었니?
장아, 장아, 장아. 태자전하께서 부르신다.
전하께서요? 부르셨습니까?
그래.
무슨 일이신지.
전쟁에서 세운 너의 공에 대해 합당한 직책을 내리려 한다.
직책이라뇨? 이미 전쟁의 공으로 폐하께서는 제 소원을 들어주셨습니다.
그건 그것이고 나는 나라의 태자로서 인재를 적소에 쓰려는 것이다. 내 너를 외사부의 내솔에 명한다.
전하, 그것은 태약사 기술사 수장이 겸하는 직책이옵니다. 태약사 인사와 관리를 맡는 중책이고요. 이제 들어온 데다가 아직 기술공인 사람에게 이런 직책을...
왜 그러느냐? 나 없는 동안 부역의 상자평이 하신 인사를 보니 극우였던 자가 한솔로도 올라갔더구나. 그만한 실력과 공이 있으니 그리한 것이 아니겠느냐?
뭐? 뭐라고? 장의에게 태약사의 내소를 맡겨?
예.
이런.
뭐라고요? 아직 기술 공인자를 기술 사수장에 겸임하는 태약사 내소를 맡겼다고요?
예. 대체 어찌 되려는지.
이미 하늘재에서부터 온돌로 폐하의 환호를 낳게 하였고 이번 전쟁에서의 공은 더 언급할 필요조차 없다. 단순히 공을 세웠대서가 아니라 그동안 장의의 면면을 보아 나는 이 일에 적임자라는 판단이 있다. 허니 모두 합심하여 내솔의 일에 협조토록 하라.
잘 좀 봐줘. 잘 좀 봐줘. 예, 이제야 박사님의 뜻을 알겠습니다.